그, 아니 돈도 없어. 스킨만 있어, 스킨만.
그래?
게임을
그냥 깡통이야, 깡만 없어.
어? 그래? 그래? 젠 메테오 부리부리 대마왕. 이건가 본데?
나, 나 연막이 없는데, 형. 나 바이퍼 없는데?
아.
이건가 본데, 내가?
<laughs> 아, 나 바이퍼 할 줄 모르는데 브리즈. <laughs>
아니, 바이퍼가 없어.
이건가?
그것도 나쁘지 않아. 아니, 이게 슈퍼 계정인데, 이 요원도 다 안 줬어. 이것도 내가 다 뚫은 것들임. 어, 그렇네. 하버 있네?
아. 아니, 영관아?
어?
오케이, 하버로 간다. 바이퍼 템 까놓기 귀찮아.
원래 바꾸래서 바꿨어요.
뭐를?
마우스. 나는 약간 막손이라 뭐가 좋은지도 모르고, 어, 뭐가 뭔지 몰라.
영관이가 도라에몽 손이긴 해.
너 보고. 그거 이제 듣고 답변함.
뭘 야려? 뒤질라고. 어, B 가야지.
One zero one.
바로 가야지, 이건.
아니, 하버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One tunnel. 터널
아, 어시 바로 뜨잖아. 뒤에가 더 무서워. 아, 나.
아, 수경 잠깐. 내가 먼저 할게.
가.
내가 갑바가 있잖아.
고스 들고 깝치네. <laughs>
<laughs> 내가 갑바가 있잖아요.
오른쪽 피라미드. 어디가 쉬어?
아, 존나 아깝다. 형, 제트필! 뭐만 돼요, 뭐만 돼.
한 명 남았습니다.
나도 몸 한 대로 왔어.
오케이, good. 기석이 형.
어?
소바 어떻게 해야 돼?
몰라?
뭐 해주면 돼?
몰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나도 브리즈는 모르겠는데?
헌츠맨도 안 건드려.
그럼 뭐 그냥 화살이나 좀 까고, 어? 스텝 좀 깨주고 하면 되지.
그래, 이렇게 잡아주고.
그치. 최고의 소바야, 지금.
그치? 엥?
아,
한 명 남았습니다.
투샷, 투샷.
Nine.
생미? A 가긴 좀 그런데, 바이퍼 때문에.
No.
에헤이.
Seven.
어?
어이구.
디디 투 에이를 가야 하지 않나, 아무래도. 그런 생각이 막 드네요.
가자, 가자, 가자.
Nice.
디투에이, 디투에이.
디 투에 가야지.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더 있다. One more.
음.
One more, right, maybe. B O P.
그래, 이래도 디디 투 에이긴 하지.
반드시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I flash. Okay. Three, two, one.
영관이는 그 집구렁을 까나?
반드시 가야지.
난 이러면 lurking 느낌으로 가지.
한 번 더 찍어줄게. 한 번 더 찍어줄게. 못 찍어, 못 찍어.
길.
너무 늦게 찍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B O P, B O P.
한번 깨주고.
We need to go A.
어, 내가 기막힘이구나. 형 괜찮아?
괜찮아? Oh shit.
이게 색다른 맛도 있고 그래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aim에서 막
내가 아니라 다행이다.
와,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One more tunnel.
One city, two wall.
아니 뭐 삼뚝이야?
아.
양심껏 죽지.
응.
오케이, 호비 once again.
I'm blind. I'm blind.
I'm blind.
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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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왜?
씨티 오른.
가만 보면 설을 나만 하는 것 같아 이거.
얘도
조루가 개알인다.
나만 하는 것 같아 이거 어째?
Wait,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ackside, backside.
티피 비메.
아.
T P backside.
Wow, why so delicious. A 가야지.
Mid mid mid.
네, 제발아. 한 대 맞췄어, 한 대 맞췄어.
A 스크린.
괜찮아?
야, 빨리 와서 설이나 해.
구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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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줘, 구체 깔아줘. 어? 뭐 나왔는데?
아, D D here.
아, 따가워요.
One D D one. Three, two D D one yellow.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바로 앞에.
Close, close, close.
Pink, pink.
몰라, 나는 따로 해.
Nice.
오.
비메.
어우, Jesus. 어! 아니 이런 씹 상타치 tactic을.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아, 근데 개 짜증난다. 뭔 총이 저래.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유에스비 유에스비.
Big play, big play, big play.
어.
<laughs> 아니 빡빡이 어떻냐고요?
I go plant inside.
영월아, 저거 혹시 네가 보낸 돈이니?
어, 어?
Oh, shit.
나보고 빡빡이 어떻냐는데? 헤어 변경하자고.
그 내가 친 거야 그거.
뭐래? 그런 거 같더라? 한 번은 해줘야지. 왼쪽으로 쭉 돌면 질 수가 없다.
형은 내가 볼 때 말을 아낄 필요가 좀 있어.
이런. 아, 근데 안 멈췄으면 이겼음.
<laughs>
인정? 이 밑으로 싹 들어가가지고 그냥 조용히 해.
확실해? 아닌 것 같은데.
나였으면 끌어치겠어?
뭔 소리야. 보지도 못하고 죽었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느낌이 너무 없다 이석이 형.
맵을 보자. 얘는 어디 가야 할까? 음... 오케이.
근데 걔는 진짜 갈 데가 없어.
잘 좀 해봐. 아, 조용히 해. 디디 스타트 할게.
아, 그건 좀 느낌이 없는데.
C를 까야겠다. 여기 각이 예쁘네.
미들.
아, 네스트 바이퍼 스모.
아! 아, 사람 살려!
네, 네,
아, 형 주문 한 번만 더 밀어봐. 한 번만 더 밀어봐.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에반데, 에반데, 에반데? 나 지금 빈사 상태야.
아, 진짜 한 번, 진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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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진짜 한 번만, 아, 진짜 한 번만, 진짜.
꺼져.
아, 진짜 제발, 제발, 제발.
널 밀기 전에 조용히 해.
한다, 한다. 주문.
응, 잘 가.
아, 좀 나오라니까. 아.
응, 잘 가. 응, 잘 가. 잘 가.
Mid one.
형 이 킬이었는데.
I don't know Viper.
사라져버려. 뭐 할라 했는데.
엘보, 엘보, 엘보.
네, 형 먹여주려고 이제 또.
구라치지 마.
Viper one H P.
너 나 baiting하고 kill 먹을라 했잖아. 내가 너를 몰라?
<laughs> 뭔 소리야. 내 계속 pick 중이었어.
신뢰할 수가 없어. 어, 이거 맛있겠다.
나 Sheriff 있는데.
그래서 왔잖아.
그거 나 주는 거야?
그럼 가디언을 날 줄래? 그럼 주지.
선?
선.
있잖아.
하나, 둘, 셋. <laughs> 가디언 어디 갔죠? <laughs>
<laughs> 내가 하늘 천장에다가 리콘을 꼽을게.
한 일 초만 딱 보자. 딱 붙으면. 그럼 내가 처리하고 올게. 리콘 보는 거. 오케이?
그래?
고!
예. 예. 난 파도라도 까고 갈 줄 알았지?
게임 나가야겠다 그냥.
어, 나 그렇게 나갈 줄은 몰랐어.
드라이하게 가지 나는.
미드 디디 도달.
뭔 파도요. 다 걸리기 이 자식.
해, 로나 터널. 또 A.
확실히 상남자네.
어? 레이나?
아니, 이게 뭐니?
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그냥 입을 다물고 있어야겠다. 입에 데스노트가 달렸다 나는.
Viper John.
<laughs>
<laughs> 오, 깜짝아.
어, 뭐야 이거.
아, 기분이 나쁘네 이거.
아니 조용하면 그냥 에임에 잡고 오자. Double peek으로.
응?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Double peek으로 가자.
지금.
No, no, no.
Double peek으로.
Maybe rush, maybe rush.
어휴. 오.
어.
안 오.
A side.
어.
피 없는 거 걸렸는데. 생존.
T P T P
그래.
We have, we have so.
Outside, outsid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해? <laughs>
<laughs> 마음이 꺾이고 있어.
뭐하지?
어떻게 방송을 키자마자 사연표를 박을 수 있는 거지?
원래 방송 키면 집중 안 돼. 그리고 방플도 있어. 근데 말이 안 돼. 이 판에 있다는 게 아니라 하는 애들이 좀 많음.
고스트는 이제 매펑이지.
헤헤.
B야?
Maybe 소바. 소바 take up. You have ult.
이게 B야.
Nice play.
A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One
네, next side, next side.
아.
지지.
공격팀 승리.
아, 짜증나.
아.
어떻게 사 연패를 할 수 있는?
아. 심지어 스모크만 세 판 했어.
<laughs>
아.